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 꾹.
매니저분들 첫 인상 말해줘.
하더루야.
이환이는 되게 조그맸어. 걔가 나보다 한 4cm 더 크잖아. 되게 조그만 애가 뭐 약간 해리포터 같은 느낌? 눈동자랑 얼굴 모양이 이응, 시옷, 이응 하면은 걔 얼굴이 나와. 아니 이응, 짝대기 이응 이모티콘 쓰면은 걔 얼굴이 나오거든, 그 표정이.
하더루야.
그리고 지훈이를 봤는데 그냥 진짜 정말 교회 찐따 같은 느낌? 밖에 나와서는 막 진짜 막 이러고 다니는데 교회에서는 뭐 하면 하나님 이루어주시고 아멘. 내겐 강 같은 평화. 진짜 학교 다닐 때 진짜 존나 어두맞게 생겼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지. 내가 사춘기라고 쳐. 그러면 유달리 그냥 싫은 애가 있어. 그냥 뭐 이래서 싫은 게 있고 저래서 싫은 게 있는데 그냥 싫은 애. 그냥 이유 없이 그냥 욕하고 그냥 때리고 괴롭히고 싶고 막 그런 그냥 싫은 그런 애 같은 느낌?
하더루야.
그리고 한빈이는 그때 정모 매니저들 봤을 때 중에 저 한빈이가 제일 나았어. 다 똑같이 못생겼어. 물고기냐 짐승이냐 파충류냐 뭐 이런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잖아. 그 중에서 그냥 다 얼굴은 그냥 사람이 아닌데 그나마 옷을 제일 잘 입었어. 걔가 서울에서 살다 오고 지가 패션에 관심이 많아서 그나마 옷이 걔 얼굴을 살린 거지. 걔가 거기서 쟤네처럼 입었잖아. 지훈이하고 이완이처럼 옷을 입었으면 어떻게 보면 그 중에서 제일 병신 같을 수도 있어. 제가 무슨 장난친다고 웃었는데 존나 큰 거야. 내 손 그냥 주먹 하나 다 들어갈 정도로 존나 크다. 턱 빠진 줄 알았어. 나도 뭐가 터지면 이러고 웃는데 이게 입이 이렇게 커. 그냥 엄청 커. 이게 엄청 이렇게 웃는단 말이야.
하더루야.
병진이 그냥 완전 양아치. 머리가 어느 색깔이었냐면 초록색 잔디 있잖아요. 인공 잔디 있잖아요. 아이스크림 슈팅스타. 그 색깔이랑 두 개 합해놓아서 완전 청록색. 초록도 아니고 파랑도 아니고 그냥 청록색. 그것도 형광 청록색 같은 그런 느낌? 무슨 등치 이만한 애가 머리 인조 잔디를 했는데 귀도 남자애가 피어싱 엄청 많이 해갖고 귀 막 빵빵빵빵빵빵 뚫려있고 한여름에 마스크를 하고 반팔에다가 팔토시 이렇게 한 거야. 근데 더 뒤지겠는데. 근데 병진이 약간 하관 이야기가 여기 밑에 턱이 약간 나왔단 말이야. 심한 건 아닌데 약간 나와서 집단의 컴플렉스인지 이렇게 가리고 왔더라고. 그래서 그래 마스크는 그렇다 치고 더 죽겠는데 팔토시 빼라고 뺐는데 문신이 막 휘황찬란하게 막 아니 뭐 저런 애가 내 방송을 <laughs> 그런 애들이 딱 왔어. 그럼 생각을 해봐. 내가 생각했을 때, 어? 어떻게 했어? 봐봐. 하나는 교회 찐빠 병 새끼, 하나는 해리포터 같은 쪼만한 새끼, 하나는 존나 크고 옆에서 잘못 보면 오스트랄로피테쿠스상, 하나는 그냥 돼지인데 양아치 돼지.
하더루야.
그럼 결론은 막 재밌게 놀고 그러고 나서 얘네가 다 여자친구가 없대. 처음에 얼굴 봤을 때는 야 씨, 니네 얼굴에 여자친구 있는 게 이상하지. 니네 얼굴에 여자친구가 가당키나 하냐. 여자 뭔 죄냐 좀 약간.
하더루야.
시간이 지나면서 애들이랑 이렇게 친해지고 내가 이제 애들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서 내가 느끼기를 애들이 엄청 착한 거야. 너무 착했어. 얘네 진짜 괜찮던데 알고 보면 알고 볼수록 더 너무 착해서 아 너무 착하다 너무 착하다. 얘네가 얼굴이 좀 많이 문제지만은 나처럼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호감이 생길 수도 있고 얘가 좋게 보일 텐데 왜 여자친구가 없을까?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했었지.
하더루야.
근데 서서히 안 걸리기 시작했지. 눈치가 애들이 너무 없는 거야. 너무. 예를 들어 어느 정도냐면 봐봐. 나를 만났어. 아 배고파. 이러면 니네 뭐라고 말할 거야? 그렇지. 뭐 먹을래? 배고파? 먹고 싶은 거 있어? 이게 정상이잖아. 아 배고파. 네. 아니 이 질문에 어떻게 네라는 말이 나올 수가 있지? 뭐지? 아니 나 배고프다고. 난 배 안 고픈데? 아니 나 배고파니까. 뭐 어떻게 해달라는 거예요? 뭔 얘기를 하자. 눈치가 너무 없어. 너무 짜증날 정도로 없어. 그래서 내가 생각에는 아 얘네가 이래서 여자친구가 없구나. 착한 게 다가 아니구나. 눈치가 없구나. 그리고 알면 알수록 눈치가 더 없는 걸 뼈저리 점점 더 느끼니까 사람이 열이 존나 받는 거야. 그래갖고 안 되겠다. 내가 니네를 가리키겠다. 이래갖고 그다음부터 욕 존내 하면서 가리켰지.
하더루야.
내가 배고프다 하면 뭘 사갖고 오라고. 배고프다고. <laughs> 이런 식으로 막 가리키기 시작했지.
하더루야.
예를 들어 봐봐. 내가 봐봐. 이게 수면 양말을 이렇게 팔아요. 그럼 내가 지나가다가 아, 수면 양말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 라고 물어보면은 그냥 뭐 아 그래? 하고 살 수도 있는 거고 이게 비싸지 않다면 살 수도 있는 거고 아 귀엽네요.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잖아. 귀엽네요. 귀여워요. 이렇게 해줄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 네, 뭐 이제 눈으로 협박을 하기 시작하지.
이거 너무 귀엽지 않니? 이거 너무 귀엽지 않니? 이거 너무 이쁘지 않니? 나한테 너무 잘 어울리지 않니?
답은 정해져 있어. 너네는 대답만 하면 돼. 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막 얘기하잖아. 눈치가 엄청 빨라져갖고 내가 예를 들어 아 배고파 이러면은 뭐 드실래요? 뭐 먹고 싶어요? 뭐 사올까요? 이래. 그리고 이거 너무 예쁘지 않니? 이러면은 그냥 <laughs> 아무 말도 안 해. 들고 가서 그냥 계산해.
눈치가 빨라졌죠, 우리 애들이. <laughs> 야, 나를 만났기 때문에 눈치가 빨라진 거야. 눈치가 얼마나 빠른데. 쟤네 지금 여자친구 생겨도 손색이 없어. 이게 문제지. 이것 때문에 애초에 안 먹히는 게 문제지. 막상 사귀면은 여자애들이 존나 좋아할걸? 그리고 내가 항상 이러거든. 야, 오늘 무슨 색 발랐게? 이런 식으로. 못 맞추면 그냥 때리거든. 그것도 몰라! 이러면서. 이러기 때문에 애들이 또 눈썰미도 좋아. 그런 걸 내가 이렇게 딱 다 알려주니까, 예를 들어 여자친구가 자기야 나 달라진 거 없어? 딱 맞춰주면 얼마나 센스 있어. 그런 거. 그런 거 이제 내가 물어보지 않아도 이제 오늘 딱 이게 딱 예를 들어 이렇게 방송 딱 키면 누나 오늘 뭐 했네요? 뭐 달라졌네요? 뭐 이쁘네요? 뭐 이래서 딱 이렇게 칭찬하는 방법도 배우고. 여자친구만 생기면 딱이야. 근데 문제는 얼굴이 문제라는 거. 그래, 얼굴도 뭐 어떻게 하고 사귀었다 쳐. 근데 그 후에 가 문제지. 뭐 그냥 솔직히 말하자면 뭐 우리가 다 큰 성인인데 뭐 남녀 뭐 씨발 말로만 사랑할래? 뭔가 이렇게 막 이렇게 뭐 뭔가 이렇게 치대는 막 이렇게 뭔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이렇게 막 뭔가 이렇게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 핫한 뭔가 있어야 되거든. 그것 때문에 연애를 못 한다는 거지. 하더루야. 온라인 가방 자주 메고 다닐 거예요? 아, 근데 때 타갖고 좀 약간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자주 메고 다닐 거야. 예.
우리 지훈이가 구했대요.
대포만원.
물고기, 물고기.
아, 치워.
싱!